나 가고 있어. 여길 향해서 가고 있어. 근데 이렇게 생각해봐봐. 여기 이 지점에서는 함수값이 딱 버티고 서 있는 거야. 아, 내 목표는 쟤인데 쟤가 될 수가 없어. 이해했어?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축구를 해. 내가 축구해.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. 아, 내 목표야. 목표는 손흥민처럼 되는 거예요. 그지? 내 목표가 손, 내 목표가 손흥민이야. 그럼 내가 손흥민을, 손흥민 꼭 오고 내가 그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어? 내가 대신 손흥민이 될 수가 있어? 없잖아. 그지? 마치 손흥민 비슷하게 뭔가 내가 되는 거지. 그지? 프리미어 리거가 되고, 내가 뭔가 득점왕이 되고, 약간 비슷하게 되고 싶다는 거지. 절대 손흥민이 될 수가 없잖아. 그지? 그러면은 우리가 얘도 극한을 얘기를 할 때는 이 함수값은 여기 딱 버티고 서 있어. 근데 얘가 될 수가 없어. 그럼 함수 극한값은 뭐야? 뭐라고 설명했어? 얘 점점 옆으로 갈 때 살짝 옆에, 살짝 옆에, 살짝 옆에. 손흥민은 아닌데 손흥민 비스무리하게 되는 게 내 목표야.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. 맞아요? 어, 비유 좋은데? 괜찮은 것 같은데? <laughs> 이해됐을까? 됐죠? 그러면 이 목표들을 내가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? 얘가 함수값은 딱 버티고 서 있는 애들은 내가 에프 일, 나는 에프 일이야 이렇게 얘기했잖아. 그러면 옆에 어, 내 목표야. 목표는 뭐라고 해야 돼? 조금 다르게 설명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우리가 에프엑스 써놓고 x가 일로 가까이 가요. 이거는 내 목표를 얘기한다. 그지? 그래서 밑에 있는 거는 우리가 극한값이라고 했고, 극한이랑 극한값이랑 똑같은 소리야. 목표야. 그 다음에 얘들은 우리가 함수 값이라고 한다. 함수랑 함수값은 다르지. 근데 극한이랑 극한값은 같거든. 그죠? 어쨌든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함수값이랑 극한값은 달라. 내 목표야. 정확히 그 지점이 될 수가 없어. 좀 옆에 있는 값이야. 요 마인드, 요 마인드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영보다 자, 살짝 작은